여러분, 믹스커피 좋아하십니까? 저는 출근과 동시에 한 잔의 믹스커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프림이 몸에 안 좋다, 설탕이 너무 많다 하면서 아예 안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오해를 풀어드리고 믹스커피의 진짜 효능과 주의할 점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믹스커피 업체하고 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프림에 대한 오해입니다. 예전에는 동물성 유지로 만든 프림이 많아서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었는데요. 요즘 믹스커피에 들어가는 프림은 대부분 식물성 유지, 즉 야자유 성분을 씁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부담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포화지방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많이 섭취하면 안 좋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두세 잔 정도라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우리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설탕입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약 오 그램 정도의 설탕이 들어갑니다. 식약처에서 권장하는 하루 섭취량 삼십육 그램에 비하면 그리 많은 양은 아닙니다. 다만 다른 간식이나 음료로 당을 이미 많이 드신다면 함께 고려해야 하겠죠. 카페인도 궁금하실 겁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보통 삼십에서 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일반 아메리카노 한 잔이 칠십오에서 백 밀리그램 정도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 카페인 섭취량이 사백 밀리그램이므로 믹스커피만 기준으로는 두세 잔은 큰 걱정이 없습니다. 다만 임신부, 고혈압 환자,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믹스커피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커피 본연의 항산화 성분은 암이나 치매 예방과 관련이 있고요. 피로회복과 기분 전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당이 조금 들어있어 당 떨어질 때는 오히려 활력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최근 연구에는 커피를 정오 이전에 마실 때 건강 효과가 더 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전 시간에 적당히 즐기는 믹스커피, 오히려 하루를 활기차게 만드는 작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믹스커피는 무조건 나쁘다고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하루 두세 잔 이내, 가능하면 오전에 마시고 당이나 크리머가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믹스커피 하루에 몇 잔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믹스커피요, 알고 마시면 건강에 아주 힘이 될 수 있습니다.